혼자 와 있는 거야? 조민규 사원.
아, 오고 있을 겁니다.
오고 있을 겁니다. 아, 뭐야. 연락도 안 해본 거야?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휴, 배대리 잘하자.
예, 부장님. 이 자식을 왜 아침에 욕 먹게 만들어, 씨.
조민규의 갓생 파이팅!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뭐가 좋은 아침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저 배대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지하철이 막혀서 10분 늦는다고.
지하철이 막혔다고? 뭔 개소리야.
뭐야, 배대리. 연락했대잖아.
저 전화도 했고 카톡도 했고 문자도 했는데 하나도 안 받습니다. 보세요.
대리님, 제가 DM 드렸잖아요, DM. 요즘 누가 문자로 카카오톡 해요. DM 하지.
DM? DM? 그런 거야? 아니, 배대리 좀 미리미리 확인 좀 하지. 요즘 누가 DM 하지. 아, 그리고 민규 씨도 좀 다음부터는 늦지 말고.
알겠습니다.
대답 잘해.
여러분, 지금부터 또 갓생 잘 살아볼게요. 파이팅!
저 쥐새끼 같은 게. 조민규 씨, 오늘 이 서류 다 정리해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다 하면은 배대리님은 뭘 하십니까?
나도 뭐 서류 정리하면 되지. <clears throat> 너무 많으면 이 정도는 제가 할게요.
그럼 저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또 해.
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 충분하지. 죄송해요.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자, 주목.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큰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잖아요. 인원 보충 차원에서 오늘 신입이 한 명 오니까 다들 잘해주도록.
네.
쫄지 마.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자, 시끄러워? 네가 집이냐?
여기가 회사지 홍대냐?
그 신입도 지하철이 막혀가지고 늦었나? <laughs>
저 너무 웃겨가지고 부장님.
배대리가 뭘 좀 알아. <laughs> 지하철 안 막히는 대로 몰아야 되잖아. <laughs> 아, 저기 신입, 그 자기소개 좀 부탁해요.
강형호라고 합니다. 스컬.
와씨, 스컬.
그러지 말고 뭐 취미라든지 좋아하는 거 뭐 좀 더 얘기해봐요.
저 ISFJ이고 부산에서 왔어. 스컬.
부산 출신이구나. 서울말 잘하네. 저희 들어가가지고 일하면 돼요.
예?
일하면 될걸?
신입 기강 좀 잡아야겠는데? 형호 씨, 제가 바로 위 선배니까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없는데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니, 오늘 첫날이니까 뭐 주저하지 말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없다니까요.
목소리 엄청 까네. 아니, 지가 베이스야 뭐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회사 내에서 모자를 쓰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모자를 좀 벗는 게 어때요?
아, 이게 습관인데.
그러니까 모자를 좀 벗으면 두상이 너무 예쁘잖아요.
마! 도라네.
그리고 제가 선배로서 한마디만 더 하자면 회사에서 복장 예의는 좀 지켜주세요. 아시겠죠? 조민규 선배 카리스마 개쩔었는데?
똥 싸고 니나 잘해 이 자식아.
빨리빨리 좀 다니지.
아, 예.
그 핸드폰도 좀 내려놓고. 자, 이번에 우리가 콘서트 기획을 맡게 된 가수 포레스타.
포레스타요, 부장님?
포레스타 몰라? 어? 남자가 여자 목소리 내고.
아, 포레스타가 아니고 포레스텔라요, 부장님.
와씨, 호박고구마 실사판 스컬인데.
근데 되게 멋있게 생겼다. 음악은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지? 옆팀 연기팀장이 하도 추천을 해가지고 인터스텔라
포레스텔라요, 부장님.
파스텔, 아니 포스텔?
포스텔 파스텔이 아니고 포레스텔.
포레스텔라! 포레스텔라!
이거
아유, 그 이상한 소리들 하지 말고 콘서트에서 뭐 하고 싶은 거 어떤 것들을 했으면 좋겠는지 좀 아이디어들 내봐요. 이 친구들이 그렇게 노래를 잘하나? 나한테는 듣보잡이야. 듣보잡. 몰라 누군지. 표정들 왜 그래?
<laughs> 아, 저 부장님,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그 제일 무게감 있고 카리스마 있는 게 그리고 섹시한 것 같습니다.
백예린은 섹시라는 단어의 뜻을 모르나?
아, 부장님 죄송하지만 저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가장 끼도 많고 그리고 제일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
귀엽다고?
네.
내가 더 귀엽지 않나?
구독자는 제가 더 귀엽죠?
아, 제가 봤을 때 저 가운데 있는 친구, 네, 저 친구가 가장 시끄러운 것 같아요. 화학공학 전공했던데 이 물과 기름 같은 음악을 잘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그런 계면활성제 같은 목소리라고 할까요?
전혀 모르겠고 나는 그 국에 가서 참 아쉽지만 그 고음이라는 친구가 제일 괜찮더라고. 특히 나를 좀 많이 닮았어. 닮았잖아.
친구 끝나고 친구 아니에요? 그쪽이 보이는 전 정말 잘
미안해, 미안해.
분위기도 안 좋은데 뭐 쌈박한 아이디어 좀 없어?
아, 그럼 부장님, 제가 이 밤을 새워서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이 셋이서 지코 아무 노래 챌린지를 하는 겁니다. 왜 걸그룹 가운데 있어? 뭐가 문제야 세상에 분위기가 겁나서.
언제적 아무 노래 챌린지예요, 대리님. 개올드. 부장님, 제가 진짜 쌈박한 아이디어 하나 들고 왔는데, 아니 포레스텔라도 크로스오버계 아이돌이잖아요. 그러니까 걸그룹 챌린지를 하는 거예요. 뉴진스처럼 Cause I can hyper, 아니면은 아일릿처럼 유유유유유유유, 아, 아니면 말이 나온 김에 릴스를 찍는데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볼게요. 자, 사원님, 저 하는 김에 제가 한번 시범 보여볼게요. 아, 私の恋は南の아니야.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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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 그 자네는 그걸 왜 찍어주고 있어?
죄송합니다.
아니, 신입은 좀 뭐 아이디어 좀 없어?
제 생각엔 90년대 X세대 옷 입고 뭐 서울 사투리 같은 거 하면 어떨까 싶은데 스컬?
신입이라 그런지 아이디어가 아주 신선하네. 신선하다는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내가 신선한 개그 하나 할까?
안 신선할 것 같은데, 상했을 것 같은데, 제발요.
아니요, 제발 해주지 마세요.
팥이 목이 말라서 콩한테 뭐라 그랬게? 콩! 나 물.
<laughs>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야, 너무 웃기십니다, 부장님. <laughs> 역시 우리 부서의 웃음 사냥꾼!
아, 열심히 산다.
자, 다들 고생했어요. 저기 오늘 그 신입도 왔는데 회식 어때?
아우, 좋습니다, 부장님.
부장님, 저희 소고기 먹나요?
뭘 잘했다고 소고기야? 소고기로 하지.
아, 저 죄송한데 저는 약속이 스컬?
<laughs> 아니, 신입 환영회로 하는 건데 그 주인공이 빠지면 안 되지.
아이, 제 환영회를 왜 제 의사 없이 하시죠? 뭐 정 그러시면 알아서들 스컬 하시고 뭐 제 할당량은 따로 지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컬 스컬.
미친 거 아니야?
아, 그게 돼요? 그럼 저도 회식 안 가고 돈으로 받을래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엄마.
아들아, 포레스텔라가 콘서트를 한다더라.
돈 많이 벌어서 효도할게요, 엄마. 부장님 그러지 마시고 오늘 저랑 같이 진하게 한잔 하시죠. 요 앞에 포장마차 기가 막힌 곳이 있거든요.
아, 그래? 아, 역시 애들이야.
아유, 부장님 가시죠.
가자고. <laughs> 소고기 4인분 먹자고.
너무 좋죠, 부장님.
그래. <laughs> 아, 노래방까지 가는 거야.
아우, 좋죠, 좋죠.
모자 벗으시라고요.
대한민국은 현재 패션이 X세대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무엇을 지향하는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없는 20세기 말의 신세대. 이들의 알 수 없는 패션을 돋보기로 들여다보았습니다. 왜 말똥이를 달고 다니는 겁니까?
이게요, 브릿지라고 하는 건데요. 한쪽 시야를 차단함으로써 나는 세상과 반만 소통한다. 뭐 이런 X세대의 반항적인 메시지랄까요?
뒤에도 뭐가 달렸는데 새끼 호랑이일까요?
아이고, 기자 선생님. 이게 요즘 X세대 사이에서 최신 유행하는 까치꽁지 스타일이라는 거거든요. 저희는 남들의 시선 따윈 절대로 의식하지 않거든요. 이게 바로 개성이라는 거거든요.
바지는 잘못 걸어서 쪼그라든 겁니까?
기자 선생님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구나. 주위에선 이런 꽉 끼는 바지 정도는 입어줘야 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을 거거든요. 따봉!
남사스럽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을까요?
아, 너무 가까이서는 안 찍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렇다고 뭐 제가 자신이 없다는 건 아니거든요. 어? 아가씨! 아, 내가 한눈에 뿅 가서 그러는데 삐삐번호 좀 알려주면 좋겠걸랑요?
이처럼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X세대의 패션, 기성세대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는데요. 패션뿐만 아니라 퇴폐 향락을 추구한 X세대의 유흥문화도 들여다보았습니다. 이곳은 X세대 중에서도 오렌지족이 판을 친다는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한 다방입니다.
몇 살이야?
나 75년생 토끼띠.
어머, 웬일이니? 너 완전 영계구나. 나 74년생 호랑이띠야. 너 누나라고 불러.
그거랑 누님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어머, 느끼해라. 눈이 뭐니?
그럼 누님 말고 내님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너 진짜 지대 귀엽다. 너 맘에 들었어. 너 오늘 내 노예할래? 어머, 어머, 아우, 간지러워. 너 지금 나한테 뭐 하는 거야? 이 숭이한테.
이거 내 삐삐 번호. 삐삐 치면 언제든 달려갈게요, 누님.
너 정말 당돌하구나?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 같은 애한테 빠졌다고 생각하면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거든? 나는 너처럼 흘리고 다니는 호렌치고는 별로라고.
아이, 그렇게 토라지지 말고 누님. 내가 재미있는 조크 하나 해드릴까요?
뭔데?
세상에서 제일 일찍 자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세상에서 제일 일찍 자는 사람? 그게 뭔데?
임이죠.
하나도 안 웃겨 정말. 어이 출타다 얘.
아니, 이게 안 웃겨요, 누님? 아, 난 너무 웃겨서 배꼽이 달아날 지경인데. 배꼽아! 배꼽아! 아이, 누님은 최불암 시리즈 같은 거 하나도 안 보신 것 같걸랑요?
난 신여성이라 그런 재미없는 거는 딱 질색이야.
아이, 누님 같은 여자를 보고 서울 깍쟁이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혹시 인터뷰 잠깐 괜찮겠습니까?
뭐예요, 이거 전파 타는 거예요?
어째 이런 아이한테?
요즘 오렌지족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팝 가수는 누군가요?
글쎄요, 기자님. 저는 우리 소방차 오빠들밖에 모르는데요.
미래의 남성 사중창 그룹으로서 남자가 여자 소프라노 소리로 노래를 한다는데 알고 계십니까?
세상에나 마상에나 기자님, 입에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을 하세요.
아, 그래요, 기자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남자가 여자 소프라노 소리로 노래를 한다니, 어머 흉측해라. 어머 너무 흉측해라. 그런 일들이 어떻게 존재를 하죠? 하지만 그렇게 노래를 한다면 만약에 뭐 이렇게 한다는 건가요?
아, 누님 그거 너무 흉측했어요.
어머 얘.
아, 그렇게 따지면 뭐 이런 사람도 있겠어요. 난 알아요. 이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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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도 켜니까 얘.
아, 괜찮아요, 누님.
괜찮니?
아, 누님. 이 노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우리 같이 노래방 갈래요? 나 차 있걸랑요?
그래봤자 보통 푸내기들이 모는 일반 그랜저겠지 뭐.
<laughs> 누님 그럼 무슨 서운한 말씀을. 제 차 뚜껑 열려요, 누님.
어머, 이거 놔!
가시죠.
이거 놔!
아, 누님 놔!
두 분의 인터뷰가 2024년에 자료화면으로 방송될 수 있는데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아, 2024년이요? <laughs> 아니요. 난 신림동 악동 배돈이라고 해. 난 미래에 아주 유명한 가수가 될 거거든. 내 미래 팬들에게 0124라고 삐삐치고 싶어. 0, 1, 2, 사랑한다고.
기자님, 저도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미래의 민자야, 너 어떻게 살고 있니? 난 과거의 민자 너야. 민자야, 너는 아직도 예쁘고 당돌하니? 그리고 아이는 며칠 낳았니? 정말 너무 궁금하다. 민자야, 내가 너한테 충고 하나만 할게. 미래에 어떤 노래를 부를 때 꼭 이 파트는 네가 가져가도록 해. 마마쉽다.
지금 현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기자 선생님 진짜 너무 재미없으시다.
네.
아, 누님 그러지 말고 우리 빨리 노래방으로 가요. <laughs>
너 진짜 웃기는 짬뽕이다. 너 누구 맘대로 오라가라니? 나 안 가.
아, 누님 진짜로 안 갈 거예요?
그게 뻥이라. 표정 봐라.
<laughs> 누님 정말 죽이면 죽을 줄 알아요.
이처럼 X세대의 새로운 모습은 기성세대에게 씁쓸함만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자.
제2의 독주쟁이가 되었습니다.
뉴스 도중에 웬 낯선 남자가 들어와 행패를 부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기자 강석희였습니다.
난 듣보잡이야. 보자. 보자. 닮았잖아, 나랑. 할게요. 특히 나를 좀 많이 닮았어. 어. 닮았잖아. 팥이 목이 말라서 콩한테 뭐라고 했을까? 콩, 나 물.
아, 나 이거 못 참을 것 같아. 아, 눈을 못 쳐다보겠네.
나도 느낌 나보다
아,
대한민국은 현재 멸종세대인 X세대 때문에 다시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한 번만 더.
대한민국은 현재 멸종세대인 X세대 때문에 골머리를 그냥 그 정도 쓰겠습니다. 그냥 쓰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머리에 왜 말구렁이를 열고 다니는 겁니까?
이거.
이게 나온다.
네, 다시 한번 할게요.
그게 뭔데?
이미지.
응.
아, 눈이 빵 터지셨네.
정말. 정말. 세상에서 제일 일찍 자는 사람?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글쎄요, 기자님. 저는 우리 소방관, 아, 글쎄, 기자님.
소방기차. 가시죠.
어머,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이씨! 아이씨! 이거 놔, 이씨! 야, 열정쇼! 아니요!
나 이거 똑바로.
이거 맞지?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 어머, 이거 나! 이거 나!
아이, 그러지 말고, 아이, 참.
이거 나! 이건 뭐, 씨. 이건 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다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어?
가시죠.
어머, 이거 나! 이거 나!
아이, 참.
이거 나! 어머, 이거 나! 어머, 이거 나!
이미 났어.
지금까지 기자.
제 뒤에 도착 지역을
뉴스 도중에 웬 낯선 남자가 행태를 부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기자 강석희였습니다.